이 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건입니다. 작품 번호 백육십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수종은 굉장히 특이한 수종인데요. 이 자두나무 중에서 이 후무사 자두나무라는 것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처음 들어보는 자두나무인데요. 그냥 여러분 쉽게 자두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후무사 자두나무가 어, 조금 특별한 거는 뭐 일단은 어, 크기 사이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근원경은 약 육십 센티미터이며 수고는 사 점 오 미터, 수폭은 삼 미터 정도가 됩니다. 자, 작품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 근간지엽을 알아봐야 되겠죠. 자, 이 나무는 일단은 뭐 소나무, 향나무처럼 근간지엽보다도 이 꽃과 열매를 주로 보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 자두나무는 뭐 꽃과 열매를 보죠. 특히 후무사 자두는 일반 자두와 달리 열매 크기가 약 두 배 정도로 큽니다. 뭐 꽃은 처음에 분홍으로 올라왔다가 나중에는 흰 꽃으로 바뀝니다. 예, 특히 열매가 상당히 일반 자두나무의 두 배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맛도 새콤달콤하기 때문에 이 자두나무 열매에서는 탑으로 가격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나무를 자, 막 근간지역, 막 좌우지간에 자, 이 나무 자두나무가 어, 특수목으로 인정을 받으려고 한다면은 바로 이런 부분들이죠. 자, 살구나무처럼 이런데 혹이 울퉁불퉁 튀어나와 있습니다. 자, 뭐 살구나무도 그렇고요. 특히 자, 혹이라 그러면은 대표적으로 팽나무가 혹이 대단하죠. 그처럼 자두나무 중에서 이 후무사가 특히 혹들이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는 거의 가지 끝까지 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 이 나무도 보시면은 혹들이 상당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 자, 자, 그리고 후무사 이 자두는 일반 자두나무와 달리 병충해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리하는 데에 상당히 쉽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위에 가지 배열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런 데는 뭐 말구가 있는데, 어, 장마철이 지나면 뭐 이런 부위에서 전부 다 순이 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뭐 팽나무처럼 이렇게 잘려도 보통 거의 부정화가 상당히 잘 트기 때문에 뭐 내려앉는다든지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자, 이 나무의 정면은 이쪽 부분인데요. 지금 역광에 의해서 잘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약간 어둡게 보이죠? 네, 자두나무는 자두, 특히 과일은 여름철에 어, 즐기는 과일이죠. 자, 뒤쪽으로도 보면은 상당히 굉장히 나무가 재밌습니다. 거의 뭐 혹에서 혹으로 끝나는 그런 특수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두나무의 혹은 거의 보통 혹은 그 세포, 예, 세포가 이상 증식에 의해서 이렇게 혹이 생깁니다만은 보통 이 자두나무의 혹은 거의 잘 탈이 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단하죠? 자, 가지 쪽으로 가다가 또 혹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나무들이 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혹이 계속해서 형성이 된다는 그런 특징을 가진 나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측면인데요. 정면도 아니고요. 측면에서 어, 정면에서는 역광에 의해서 촬영하기가 좀 그렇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약간 선명하게 나오죠. 일단은 뭐 수형은 그냥 자연 수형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이 나무의 특징은 뭐니 뭐니 해도 몸뚱아리에 붙어있는 저 혹이다. 그리고 여름철까지 과일이 상당히 주렁주렁 열려있기 때문에 상당히 탐스럽다. 그리고 과일도 상당히 맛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무사 자두나무 이 나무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